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9절까지는 불의한 청지기 비유가 나옵니다. 한 부자가 있었는데 그의 재산을 관리하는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낭비한다는 소문이 들어와 주인은 그를 불러 회계 보고를 시키고 해고하려고 하는 내용입니다. 그 다음 청지기의 행동은 해고되기 전에 빚진 사람들을 불러 빚 문서를 깎아줍니다. 기름 100말에서 50으로, 밀 100석에서 80으로 이유는 단 하나. 자신이 앞으로 일자리를 잃으면 이 사람들이 나를 잘 대해주겠지라고 생각하고 이것이 불의한 행동이지만 위기에 빠르게 판단하고 미래를 준비한 지혜는 빛났습니다. 이런 청지기를 주인은 슬기로운 미래 대비를 칭찬합니다. 예수님의 핵심의 말씀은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들끼리는 더 지혜롭다 고 하십니다. 악한 목적이라도 위기에서 판단하고 행동하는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. 세상 사람들도 이렇게 미래를 준비하는데 하나님을 믿는 너희들은 영원한 미래를 위해 더 지혜롭게 준비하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.